내일 할아버지 차에다 싣고 내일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타봐.
내일 어린이집에서 타자. 자, 첫 번째 선물. 따란, 콩순이.
와, 잘한다.
이게 뭐야, 하린아?
비눗방울. 엄마 이거 까주세요.
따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한번 볼까?
여기도 아기 컴퓨터 멈춰! 컴퓨터다! 안녕, 안녕, 컴퓨터. 와와와와.
마음에 들어?
컴퓨터다. 쭈쭈 바닥 쭈. 오, 이거 아기 상어다. 아기 상어 쭈쭈 사상아 쭈쭈 바닥 쭈 아기 상어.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또 없네?
세 개가 전부야.
컴퓨터다. 컴퓨터. 어? 이거 카메라. 모두 다 뭐야다.
아, 귀여워. 보여, 하린아?
안 보이지? <laughs> 저 닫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하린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laughs>
하은이는 못 먹어.
하윤이는 못 먹어.
생일 축하해.
누구 생일이야 오늘?
하은이 생일. 뽀로로. 뽀로로야. 뽀로로 귀엽다. 뽀로로, 뽀로로. <laughs> 하은이는 못 먹어.
하윤이는 왜 못 먹어, 하린아?
엄마가
왜 못 먹지, 하윤이는?
아가래줘.
아가라서 못 먹어. 맛있어?
맛있다. 그냥 빵빵. 후,
<laughs> 잘한다.
후.
뭐해?
비눗방울.
오.
엄마 뭐해요?
엄마 하린이 동영상 찍어.
하윤이 뭐해?
하린이 비눗방울 하지? 우와. 꼭 그렇게 그 자세로 해야 돼, 하린아? 시작.
엄마도 해.
응, 엄마도 할게.
엄마도 해.
응.
엄마 먼저.
야.
톡.
톡.
콩콩 콩콩.
킁캉킁캉. 하린아. 아이, 귀여워.
여기를 뭐 빵빵 소리.
김치. 한 발, 한 발. 아, 잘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내려올 거야?
아?
여기서 어떻게 내려와?
아?
조심해.
무거워.
무서워?
응. 이거 주사부터 꼭꼭 숨어라 할까?
꼭꼭 숨어라.
이거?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내려온 거야?
앉아서, 앉아.
아니.
앉아서. 그렇지. 옳지.
그치. 빵도 먹고. 요거트 떠먹고 이제.
너무 좋다.